노래 큐! <laughs> 이번에는 재미로 보는 배드워치라고, 어떻게 보면 그 자신의 오버워치 전적 기록을 보고 평가해주는 사이트라고 합니다. 해보죠. 재미로. 떡호떡 경쟁전 60점, 승률 55.4%, 플레이 시간 148시간이나 했어? 저희가 감히 한번 평가해볼게요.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. 그냥 뭐 어디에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유저예요. 그리고 당신의 손은 고장났어요. 부정맥에 문제가 있으신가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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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지? 나 그렇게 못했나? 로드호그 평가를 확인해보세요. 롤 블리츠 크랭크 100시간을 채우고 오세요. 채우고 오세요? 롤 아니, 명중률 47%면 그래도 괜찮은. 승률 54%면은 <laughs> 자리야 66%. 에이밍에 조금 더 집중해보세요. 딜량을 조금만 더 높여보세요. 블리츠 크랭크 100시간보단 <laughs> 나은데요? 100시간보단 나은데? 자리야는 좀 승률이 높아요. 초반에 딱 배치고사 보고 나서 요걸로 좀 승률 점수를 좀 많이 올렸거든요. 그래서 승률이 좀 높습니다. 맥크리 나 진짜 못하는데. 성광장만 잘 맞춰도 이런 기록은 안 나오겠다. 맥크리는 좀 못해가지고. 라인하르트 승률 25%. 당신이 돌진 시프트로 던진 것만 한두 번이 아닌 걸 알고 있어요. 맞아요. 나 돌진 잘해요. 파라 7. 왜? 아. <laughs> 전체 데스 69 데스. 루시우. 오, 루시우는 평가가 좋은데? 승률이 높아서 그런가? 몇 판 안 했나봐요, 근데. 승률이 높으면은 평가가 후하구나. 에이밍이 너무 부족하시네요. 연습 좀 제대로 하세요. 맞아요. 근데 에이밍이 연습한다고 되나? 당신의 송은 <laughs> 원숭이만도 못합니다. 당신은 팀원들에게 트롤 짓을 하려고 메일을 아닌데. 극혐이네. 사이트 뭐야? 배드워치? 너무 <laughs> 그렇게 하라고 준 총이 아닐 텐데. 그렇게 하라고 준 총이 아닐 텐데.
한조 승률 0%. 당신이 겐지만 못하면 완벽한 겐트 위안이 되겠어요. 맞아요. 나 겐지 못해요. <laughs> 완벽한 겐지충이래. 이게 근데 일반 게임을 기준으로 하나봐요. 왜? 정크랫 딜 못, 승률은 높은, 승률 높아도 프로 뚝딱이 승률 말고도 다른 걸 보긴 하나 보네. 아나. <laughs> 아나, C, C, B, C, B. 트레이서 0%. 아, 일침을 너무 세게 가하신다. 젠야타. 당신 팀원들은 당신을 믿지 않을 거예요. 시메트라. 시메트라가 생각보다 승률이 일반 게임에서도 높네. 위도메이커 겐트 위안 얘기 나오겠지? 암덩어리 그 자체예요. 경쟁전 그냥 재미로 보기엔 좋은데 경쟁전으로, 아니 경쟁전인가? 그런가? 아무튼 뭐 재미로 보는 평가였습니다. 5시간이면 경쟁전 아니네. 빠데로 해서 좀 아쉽긴 한데 나중에 패치를 해주시겠죠? 경쟁전으로. 경쟁전은 나 자리야 더 잘하는데 아마 에임 이거 안 나올 거야. 아무튼 재미로 보는 오버워치 전적 평가였습니다. 진짜 배드하네요.